안녕하세요. 오늘은 잇몸 상태가 좋지 못한 전치부의 심미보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군산 고운이치과 원장 김연입니다. 보통 이제 앞니가 좋지 못할 때 그때 이제 그 앞니가 어떤 이유에 의해서 보통 이제 보기가 안 좋아서 그러겠죠. 심미 보철을 해놓을 때 좀 몇 가지 고려사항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군산 고운이치과 원장 김연입니다. 저희 교회 교인, 같은 교회 교인분이신데요. 이분이 50대 초반 환자분이신데 전반적으로 이제 잇몸이 좋지가 않습니다. 풍치가 심하게 오셨거든요. 근데 잇몸 뼈 상태가 좋지가 않습니다. 원래 이제 뼈 상태가 이렇게 이제 잇몸 뼈 상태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런 뼈가 지금 죄송합니다. 풍치가 심하게 와서 잇몸 뼈가 다 녹아버렸습니다. 잇몸 뼈가 다 풍치에 의해서 소실이 매우 심한 상태고, 이렇게 뭐 잇몸뼈가 다져졌기 때문에 당연히 치아들도 흔들리고 잇몸이 붓고 그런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앞니가 잇몸이 좋지 않다 보니까 바깥쪽으로 뻗어 나오고 또 이제 그 사이가 벌어지는 그런 좀 이제 심리적으로 좋지 못한 그런 상황이어서 환자분께서는 당장 그런 잇몸 상태도 좋지 못하지만 거기에 더해서 이제 아무래도 앞쪽으로 튀어나와 있고 그리고 벌어져 있는 그 잇몸을 조금 심리적으로 개선하고 싶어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심리적으로 이제 개선할 수 있게 잇몸 치료를 저희가 이제 권유해드렸고, 또 이제 그 벌어진 그 부위를 좀 이제 예쁘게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심미 보철을 권유해드렸습니다. 네, 말씀드렸듯이 그 심미 보철을 할 때 잇몸이 좋지 않은 경우에는 조금 조심스럽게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그 붓고 피가 난 상태에서 보철을 하게 되면은 장기적인 예후도 좋지 못할 뿐더러 그 보철적인 그런 심미성도 예쁘게 보이는 그런 부분에서도 많은 손해를 감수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바닥을 다지는 그런 이제 작업이라고 볼 수 있는 잇몸 상태를 건강하게 하는 잇몸 치료를 먼저 하고요. 그리고 또 이제 치아 주위에 있는 잇몸이 어느 정도 건전한 상태가 되면 그 후에 보철을 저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분도 이제 그 앞니 그 사이사이가 다 벌어지고 뻗어져 있어서 6개의 치아를 심미 보철을 해야 되는데 좋지 못한 이 치아 사이사이를 저희가 다 이제 잇몸 치료를 했고, 추후에 필요에 따라서는 안 좋은 그 잇몸을 저희가 이제 절개해서 그 부분을 이제 튼튼하게 이제 하는 그런 이제 잇몸 수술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나서 앞니 치아들을 신경치료를 하고 포스트를 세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앞니 6개를 저희가 이제 엮어서 이제 보철을 진행할 계획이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엮지 않으면은 6개의 치아들을 이제 각각 따로따로 하는 게 원칙이긴 한데, 그렇게 하게 되면 나중에 다시 이가 벌어질 수 있는 그런 위험 부담이 많은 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6개 치아를 신경치료하고 그 각각의 치아들에 대해서 송곳니 치아들을 다 이제 신경치료를 하고 기둥을 세워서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엮어서 쓰는 그런 이제 브릿지 치료를 계획 중에 있습니다.
네, 오늘은 앞니가 좋지 못한 환자의 그런 이제 보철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